강남권에 아파트 분양하잖아요. 기본적으로 분양가가 15억대가 넘어요. 대출 못 받죠? 수백 대 1의 경쟁률이 나오는 것을 정부는 지금 몇 년째 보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럼 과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 대출 규제가 능사는 아니다. 근데 이번에도 또 강력한 게 뭐예요? 대출 규제예요. 그것도 어떤 대출? 전세자금 대출을 막겠다라는 겁니다. 답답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경제학 황현입니다. 자, 오늘은요 2020년 6월 19일입니다. 자, 이틀 전에요, 이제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관리 방안이라는 내용의 부동산 또 규제책 21번째 대책이 나왔습니다. 21번째 규제책이 나왔죠. 대책이 아니고. 주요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조정 투기 과열 지구에 대한 확대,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을 또 확대시키겠다라는 거고, 9억 이하 아파트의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갭 투자를 방지하겠다. 방지가 아니라 금지시키겠다는 거죠. 9억 이하 아파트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갭 투자를 금지시키겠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또 지정을 했죠. 또 이제 강남권에 대해서 삼성동과 국제교류 복합지구 인근 지역입니다. 뭐 삼성동이라든가 뭐 잠실 본동이라든가 뭐 그런 지역들. 그리고 재건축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안전진단이라든가 거주 요건을 강화시켰죠. 그리고 법인에 대해서 아파트 및 부동산 거래 규정을 강화하겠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오늘은 이 내용을 뭐 전체 얘기할 건 아니고요. 제가 이미 이틀 전에 나온 내용이잖아요. 그 내용보다는 좀 다른 각도로 한번 볼까 합니다. 자, 오늘자 뉴스입니다. 2020년 6월 19일자 중앙일보 뉴스인데요. 뭐 이런 내용이 있네요. 자, 심상정 부동산 오답노트 내려놔 라는 내용입니다. 법률권서도 김현미 책임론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다. 이 김현미 장관의 책임론이요, 법률권에서도 좀 분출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국토교통부가 지난 17일 날 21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놨지만 풍선 효과 등에 대한 부작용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심상치 않다라는 내용이고, 또 하나는 시장에서는 냉소가 팽배하다는 내용입니다. 자, 일단 심상정 정의당 대표는 이런 얘기를 했네요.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근본적으로 재검토를 요청한다. 오답노트는 그만 내려놔라 라는 내용입니다. 그에 이어서 투기 세력을 잡기는커녕 1가구 1주택을 갈망하는 국민의 꿈마저 가로막지 않을까 걱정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회는 대통령은 투기 근절 의지도 없고 능력도 없는 김현미 장관을 즉각 경질하라고 촉구했다. 제 얘기는 아니고 신문에 나온 내용입니다. 요즘 이번에 이제 21번째 대책, 6.17 대책에 대해서 말들이 참 많잖아요. 그죠? 과연 누구를 위한 정책이냐.
그러니까 무주택이라든가 1주택자를 위한 정책은 하나도 없이 다주택자들에 대한 토끼몰이만 하는 것이 아니냐, 아니면 뒷북 행정이 아니냐. 뭐 이미 뭐 투자할 사람들은 다 투자를 했고, 뭐 투기나 투자나 뭐 한 끗 차이긴 합니다만, 이미 뭐 법인 같은 경우도 이미 살 법인들은 다 샀고, 물론 이번 법인에 대한 규제 강화로 인해서 법인들의 물량을 어느 정도 쏟아낼 수는 있습니다만, 저는 뭐 그 물량이 좀 뭐 그렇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을 것 같고요. 한번 내용들을 계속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문제점을 한번 볼게요. 제가 보는 이번 대책의 문제점은 일단은 부동산 정책, 이번 정책은 도돌이표다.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음악 시간에 도돌이표 배우셨잖아요. 도돌이표. 그러면 노래를 <laughs> 처음부터 중간까지 불렀다가 다시 처음부터 부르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이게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핀셋 규제를 한다고 핀셋을 탁탁탁 찍어서 규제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핀셋에서 빠진 지역들이 자금이 몰리면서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풍선 효과라 그러죠. 그런 걸. 그러니까 핀셋 규제를 하면 풍선 효과가 일어나고, 이 풍선 효과를 <laughs> 죽이기 위해서 더 큰 핀셋을 만들고, 그러면 다른 지역에 더 큰 돈이 들어가고, 그러기 위해서 더 큰 핀셋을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 6, 7개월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마 수도권 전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될 거다. 지금 거의 수도권 전 지역이 사실상 규제 지역이 돼버렸죠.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런 대책이 지금 21번째 대책이긴 합니다만 조만간 22번째 대책이 나올 거고요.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과연 부동산 가격이, 집값이 안정될까라는 의구심이 있습니다. 지금 한 3년간 21번째 대책의 결과는 집값 상승이다. 그러니까 문제 해결이 부족한 거죠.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만 보더라도 한쪽에서는 잘한다 잘한다, 정부가 잘한다, 집값이 금방 떨어질 거다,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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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를 <laughs> 지금 3년째 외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그런데 어떻게 됐죠? 집값 하나도 안 떨어졌습니다. 뭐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말을 듣고 집을 파신 분들은 정말 지금 억장이 무너지실 거예요. 억장이. 집을 살려고 했다가 언젠가는 떨어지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 역시 잠을 못 주무실 겁니다. 어쨌거나 3년간 21번째 대책의 결과는 집값 상승이었다. 그러니까 뭐냐면 타겟 조정을 잘못한 거예요. 타겟 조정을. 그러니까 규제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만 규제를 하되 통로는 열어놔야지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급적이면 이 시장이라는 건 자율기능에 맡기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봅니다. 자, 이런 비유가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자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뭐 게임만 하고 공부를 잘 안 해요. 그래서 부모가 맨날 혼을 내고 윽박을 지르고, 너 자꾸 게임하면 컴퓨터 없애버린다, 게임회사 이 다음에 뭐가 될 거냐.
라고 한다고 그 친구가 바뀔까요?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봐요. 아, 너 게임을 하는구나. 차라리 게임을 하는 것도 상당히 좋다. 네가 무언가에 열중하는 것은 상당히 좋은데 아직 네가 아직 어리고 더 많은 꿈을 펼쳐야 되니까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것에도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뭐 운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공부도 어느 정도는 좀 해야 되지 않겠니? 좀 이렇게 좀 얼르고 타이르고 또 칭찬도 해가면서 좀 사람을 바꿔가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21번째 대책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실수요자를 위한 대책은 하나도 없다고 봐요. 이번에도 대출 규제라든가 각종 대책들을 보면 저는 좀 이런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규제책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수도 있잖아요. 다주택자한테는 뭐 LTV, DTV 적용해서 30%, 40% 이런 거 없애버려도 된다고 봐요, 저는. 그죠? 어차피 뭐 돈 있는 사람이 자기 돈 갖고 집 사겠다라는데 내가 10채, 20채 사겠다는데 그걸 무슨 수를 받겠습니까? 그냥 대출을 아예 10원도 안 해주는 거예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물론 <laughs> 이런 얘기를 해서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주택자들은 뭐 더 강력한 대출 규제를 통해서 주택 공급을, 그러니까 주택 수요를 좀 차단을 시키고요. 다 대신에 무주택자라든가 1주택자 갈아타기 수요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무주택자들한테는 대출 한 70%, 80%씩 해주는 겁니다. 1주택자 갈아타는 수요들 역시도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 하에 대출 한 7, 80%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없이 무조건 LTV, DTI 적용시켜서 30%, 40% 이렇게밖에 대출 안 해주다 보니까 있는 사람, 자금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집을 사는 역효과가 난다라는 거죠. 강남권에 아파트 분양하잖아요. 기본적으로 분양가가 15억대가 넘어요. 대출 못 받죠? 수백 대 1의 경쟁률이 나오는 것을 정부는 지금 몇 년째 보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럼 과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 대출 규제가 능사는 아니다. 근데 이번에도 또 강력한 게 뭐예요? 대출 규제예요. 그것도 어떤 대출? 전세자금 대출을 막겠다라는 겁니다. 답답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번 규제 지역 확장이죠. 이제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 지역과 투기 과열지구가 이제 더 확대가 되면서 <laughs> 자, 모두가 규제 지역이 돼버렸습니다. 모두가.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래? 어차피 규제 지역이야. 안양에서 사도 규제 지역, 평택에서 사도 규제 지역, 인천에서 사도 규제 지역이야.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야, 차라리 서울 가. 서울 가자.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그리고 지금 가만히 보니까 이 양극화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데, 자, 그냥 서울 가자 라는 이야기가 안 나올까요? 그럼 사람 심정이 서울로 서울로 역유턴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역유턴 현상은 작년 연말부터 조금 조금씩 기미나 징조가 보여왔습니다만 이게 좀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 그리고 네 번째는 더 해프닝이다.
<laughs> 이거 좀 웃을 일은 아닌데 이번 대책에서 진짜 해프닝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김포는 규제 지역에서 빠졌어요. 그죠? 다 아시는 얘기일 거예요. 지금 인터넷에서 너무 많이 떠돌고 다녀갖고. 근데 실미도는 규제 지역에 묶여버렸어요. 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인천 이 중구 아래쪽에 보면 조그만 섬이 있잖아요. 노란색으로 동그랗게 표시된 섬. 그게 보면 이제 이 실미도라는 섬인데요. 뭐 실미도 영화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인터넷에서 다니는 그림이 너무 웃겨갖고, 자, 실미도 684 폭파부대라고 해서 이름도 없었다. 존재도 없었다. 그런데 왜 조정대상 구역이냐. 정말 웃긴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 정책을 담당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정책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laughs> 좀 생각 좀 했으면 좋겠다. 무슨 밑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 21번째 대책이 대부분 제가 봤을 땐 밑도 끝도 없고 기가 막힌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이번처럼 기가 막히고 밑도 끝도 없는 것이 너무 많다 진짜로. 실미도가 <laughs> 조정대상 구역인 건 뭡니까? 제가 일전에도 이런 얘기 했잖아요. 서울은 투기과열지구잖아요. 그죠? 투기과열지구인데 물론 지금 조금, 아주 조금, 정말 조금 오른 지역이 있어요. 어디야? 방학동, 쌍문동 같은데 그 지역이 왜 투기과열지구냐라는 거죠. 아파트가 지금도 3억이에요. 투기과열지구야. 그런데 각종 규제랑 규제는 다 받고 갈아타지도 못해. 투기과열지구에 있는 집을 좀 내놓고 다른 지역, 좀 좋은 지역에서 애들 교육 때문에 전세대출 받아서 공부를 시켜주고 싶은데, 그러려면 저 집을 또 팔래. 팔리지도 않아. 팔아봤자 어디 가서 전세도 못 구하는 동네인데 투기과열지구예요. 이게 이런 게 핀셋 아닌가요? 진짜 핀셋은? 서울 전 지역을 투기과열지구를 하지 말고 뭐 그런 지역은 좀 풀어줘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근데 어쨌거나 실미도가 이번에 <laughs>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였고, 여기뿐만 아니라 기가 막힌 건 바로 왜 중구잖아요. 영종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영종도의 부동산을 보유하신 분이라든가 영종도에 아파트를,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양가보다 떨어진 아파트들도 있고요. 간신히 분양가 정도를 유지하는 지역이 있어요. 물론 영종도에도 아주 미세하게 오른 지역은 있는데 대부분들이 사실상 가격 상승은 없습니다. 근데 그 지역도 조정 대상 지역에 이번에 들어갔어요. 또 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도에서 빨간색으로 이제 서북구 아산시잖아요. 그죠?
야, 이건 이제 천안 아산 지역이거든요. 올 연말, 올 한 해 동안 몇 달 동안 지금 부동산 가격 상승률입니다. 붉은색으로 아주 진하게 표시되어 있죠. 거의 12%에 육박하는, 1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12%에 육박하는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보세요. 그 지역이 비규제 지역이에요. 근데 화성이나 평택이라든가 뭐 이런 지역, 세종, 뭐 대전, 뭐 이런 <laughs> 지역들은 다 뭐예요 지금? 규제 지역이야. 그러니까 삥 둘러서 사방이 규제 지역인데 어떻게 그 지역만 비규제 지역이냐라는 거지. 그것도 너무 좀 궁금해요. 제가 몇 달 전에 그런 얘기 한번 했었잖아요. 대전이 왜 비규제 지역이냐. 근데 이번에 묶었어요. 오를 거 다 오르고 투자할 거 다 투자하고 투기꾼들 들어가서 분양권 치고 다 빠지고 나왔는데 인제 규제 지역으로 묶인 거야. 인제. 그죠? 너무 진짜 이게 보면 이런 지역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도 조만간 규제 지역으로 포함되겠죠. 또 요즘 말 많은 데가 어디예요? 김포. 뭐 프리미엄이 1억씩 붙었네 어쩌네 그러고 있는데 인제 와서 뭐래요? 규제 발표한 지 이틀 지났습니다. 이틀 지났는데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규제 발표한 지 이틀 지났는데 아, 김포? <laughs> 이제 묶어야겠대. 야, 제가 뭐 정부를 비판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그냥 답답해서 하는 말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점 뭐냐면 내 집 마련은 이제 영원한 꿈이다. 무주택자라든가 서민들은 특히 이제 젊은 층은 야, 내용이 보면 거의 다 그냥 영원한 임차인으로 살아라는 겁니다. 영원한 임차인으로 살아라. 그러니까 내 집 마련하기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 점자 노래 제목 같죠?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이런 노래 있잖아요. 야, 아, 참 답답합니다. 저는 사실 <laughs> 답답할 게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런 정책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켜보면서 답답함이 이루 진짜 금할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점은 재건축 2년 거주입니다. 재건축 2년 거주. 아, 좋아요. 재건축 2년 거주 뭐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주택임대사업자는 정부에서 자, 주택임대 몇 년 전입니다. 불과 3년 전이죠. 김현미 장관이 탁 나와서 자, 주택임대사업자에 등록을 하십시오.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하면 저희 정부에서는, 대한민국 국가에서는 A부터 Z까지 이만한 이만한 혜택을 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달려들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 자르고 하나 자르고 하나 자르고 하나 자르고 하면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을 다 줄여버렸어. 이제 하나 남았죠. 장특공제.
그런데 그런 혜택을 보고 내가 은마 아파트를, 아니면 개포주공 아파트를, 아니면 장미 아파트를, 아니면 잠실주공 5단지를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하면 정부에서 뭐라 그랬어요? 절대 주인은 살면 안 된다. 주택임대사업자의 주인이 살면 어떻게 한대? 과태료를 매긴대요. 그죠? 위법이잖아. 근데 주택임대사업자를 난 냈어. 잠실주공 5단지에. 잠실주공 5단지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냈는데 어라? 2년 거주 안 하면 현금 청산. 이거 도대체 이게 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이게 뭐라 그래야지 돼요? 이건 기본적인 이 전체적인 상황에 대한 인지조차가 안 돼 있다라는 거죠. 안 돼 있다라는 겁니다. 답답합니다. 저 오늘 흥분 안 하려고 그러는데 벌써 초반부터 지금 흥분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대책을 발표한 지 이틀 만입니다. 6월 19일 오늘 14시 15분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2시 15분에 나온 뉴스예요. 6.17 부동산 대책 후폭풍 수습에 진땀 흘리는 국토부라는 내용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요. 한번 보겠습니다. 6월 19일 날 오늘 보도자료를 국토부에서 다시 한번 냈습니다. 설명자료죠. 보도 설명자료. 대책을 발표한 지 이틀 만에, 자, 우리 얘기 틀리지 않고, 아, 우리 실수한 건 있는데 이거는 수정하겠다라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정부는 시장의 안전적인 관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꼭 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과열 우려 발생 지역에 대해서 규제 지역을 추가 지정하겠다. <laughs> 아, 나 이거 웃으면 안 되는 자꾸 웃긴 게요. 앞서 말씀드린 김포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과열 우려가 전혀 없는 지역에서는 규제를 풀어줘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아까 그런 실미도 같은데, 영종도 같은데, 제가 지금 거의 몇 년째 외치고 있는 서울의 그 쌍문동 같은 지역들, <laughs> 좀 이런 지역들, 뭐 쌍문동 주민들 죄송합니다. 뭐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기분 좋은 얘기인가요? 나쁜 얘기인가요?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과열 우려의 발생이 있는 지역에 대해서 규제 지역 추가 지정하겠다. 이틀 만에 나온 얘기예요. 이틀, 그러면 이제 이틀 만에, 한 일주일 만에 22번째 대책이 나올래나요? 참. 앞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열 우려의 발생이 없는 지역은 해제해줘야지 되는 게 맞고요. 이런 규제 지역을 지정을 할 때는 좀 더 면밀하고 꼼꼼하고 그리고 좀 디테일하게 시장 전반적인 상황을, 정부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몇 명, 국토부에서 근무하는 직원이 몇 명입니까? 이거 이러다가 저 미운 털 박힐 것 같은데 그만하고 어쨌거나 그리고 전세시장 입주 물량이 충분해서요, 안정적인 전망이다. 지금 문제가 뭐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오늘 이번에 17일날 발표한 내용만 보더라도 앞으로 전세가격 급등은 예고되어 있습니다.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계속 얘기하죠. 제가 지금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들과 질문과 답을 해드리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시청자님, 어디 어디 지역에 아파트를 뭐 갈아타야 된다거나 어쩌고저쩌고 이런 질문을 하면, 시청자님, 아파트 가격 보시기 전에요, 지금 그 단지에 전세 물량 몇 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서울시의 전세 아파트가요, 전세 물량이 씨를 마르고 씨가 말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저는 전세 가격 급등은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근데 일단은 정부에서는 전세시장 입주 물량이 충분해서 안정적일 전망이래요. 오늘 만약에 제 유튜브를 <laughs> 국토부 관련자분들이 한번 보신다면 전수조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서울 지역에 혹은 수도권 인기 지역에 한번 돌아다녀 보시면서 뭐 500세대, 1000세대, 3000세대 아파트 한번 다니시면서 전세 물량이 몇 개 있나 한번 꼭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유 자금이 많아서 갭 투자한 사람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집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전세를 사는 사람들이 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사는데 이거를 회수하겠다라는 거잖아요. 풍선 효과 관련해서는 <laughs> 즉각적으로 새로운 규제 지역을 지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얘기한 김포 같은 지역에 다시 즉각적으로 규제 지역을 지정하겠다. 보이기만 하면, 아, 그럴 바에는 미리 지정하지. 그죠?